이 녀석은 아이폰 6입니다. 더 이상 iOS 업데이트 되지 않는 완전 구식이죠. 근데 지금 2019년에도 계속 쓸 수 있을까요? 알아보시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기술지원TV의 G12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한 댓글을 보고 간단하게 영상을 제작해서 올리게 되었어요. 바로 아이폰 5S나 6에서 카톡이 돌아가는지에 대한 한 질문을 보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는데요. 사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아이폰 6나 5S가 iOS 13 업데이트에서 제외되긴 했지만 1년 가까이는 쓸 수 있다 라고 얘기는 했는데, 근데 제가 이걸 직접 실천하지 않고 그냥 말로만 하면은 사실 좀 그냥 공수표 날린 것밖에 되지 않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직접 여러분들에게 카톡이 실행이 되고 그리고 그 외 다른 앱도 실행이 가능한지 한번 보여드리고, 그리고 번외편으로 최근에 새로 나온 요 에어팟 프로와도 사용이 가능한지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자, 우선 제가 보여드릴 폰은 아이폰 6예요. 아이폰 6 맞죠? 6S 아닙니다. iOS 13 업데이트가 공식적으로 지원되지 않는 그런 아이폰이죠. 근데 iOS 13 업데이트가 바로 지원되지 않는다고 해도 기존에 있던 카카오톡이나 유튜브 같은 앱들은 여전히 사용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카카오톡이나 유튜브의 그 최소 호환성을 보면은 iOS 10 이상부터 동작이 가능하다고 나와 있거든요. 그럼 일단 카카오톡 실행해서 제가 실제로 쓸 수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카카오톡 아주 잘 열려있죠. 카카오톡 잘 열려있고, 그리고 제가 이거를 다른 지인들한테 카톡 보내는 내용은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그냥 간단하게 제가 저한테 카톡 보내는 거를 보여드리면 잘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뭐 웬만한 동작들도 다 지원되고 친구들 뭐 주소나 이런 것도 다 잘 나와 있습니다. 일단 보시면은 카톡은 다 잘 되는 걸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많이 쓰실 앱 유튜브 동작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유튜브 되고 있습니다. 유튜브 되고요. 영상도 틀어볼게요. 유튜브 잘 되고 있죠. 이렇게 대표적으로 쓰는 두 가지 앱, 카카오톡이랑 유튜브 모두 다 동작 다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그 외 다른 좀 여러분들이 많이 쓰실 것 같은 앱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iOS 버전 몇부터 사용 가능한지 밑에 댓글에 설명란으로 다 달아놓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 에어팟 프로하고의 호환성은 어떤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참고로 에어팟 프로 같은 경우에는 아이폰 6나 5S에서 사용할 때 이렇게 뚜껑을 열어도 바로 페어링이 되지가 않아요. 보니까 소프트웨어를 업데이트해야지 그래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한적 기능으로 설정으로 해야 돼요. 자, 일단 이렇게 연결이 되고 있고요. 제 에어팟 프로라고 나옵니다. 근데 아이폰 XS나 아이폰 11에서 쓰는 것 같은 그런 UI는 나오지 않아요. 어쨌든 연결이 되었고요. 설정에 들어가 보면은 그냥 간단한 것만 설정할 수 있어요. 뭐 자동으로 착용 감지, 마이크, 리스닝 모드에서 일반으로 쓸지 소음 차단을 쓸지만 나와 있습니다. 노이즈 수용, 그러니까 외부 소리 듣기 기능은 따로 여기서 설정을 해줄 수가 없어요. 소음 차단, 일반, 이게 끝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연결을 하고 나면은 아이폰 XS 같은 경우는 여기에 이렇게 에어팟 프로 아이콘이 뜨면서 이거를 꾹 눌러주면은 뭐 외부 소리 듣기나 이런 걸 설정해 줄 수 있게 돼 있어요. 근데 이거는 그런 건 따로 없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걸 방금 꽂아서 확인했는데 noise canceling, 뭐 noise canceling 끄기, 그리고 노이즈 수용 같은 그런 기능들은 정상적으로 작동을 합니다. 근데 이 기능 같은 경우에는 아이폰 6에서 바로 해줄 수가 없고요. iOS 13 이상이 지원되는 아이폰에 가서 먼저 설정을 해놓고 이렇게 사용을 해야 됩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단순히 noise cancelling을 할지 아닐지만 이렇게 설정을 해줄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아이폰 6에서 카톡이 돌아가는지 그리고 다른 앱도 원활하게 구동되는지 확인해 봤고요. 번외편으로 이 에어팟 프로하고도 사용이 가능한지도 한번 간단하게 알려드렸습니다. 확인해 본 결과 에어팟 프로를 제외하면 뭐 카톡이나 유튜브 같은 건 원활히 구동되는 걸 확인을 했고요. 나머지 앱들 같은 경우에도 iOS 13 이상부터 쓸 수 있는 앱 같은 경우에는 별로 없다 보니까 지금 당장 아이폰 6나 5S 쓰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성능이 좀 느리다거나 배터리가 좀 수명이 떨어져서 사용이 불편한 점은 있겠지만 그런 것을 어느 정도 감수하실 수 있다면 앱 구동하는 데 있어서는 크게 불편함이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쨌든 오늘 영상 이렇게 간단하게 마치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